네, 오늘 <clears throat> 성가대 고백 가운데 할 수 있네라고 하셨는데, 네, 우리가 아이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얘기거든요. 할 수 있다. 근데 그 할 수 있다는 응원에 할 수 있다죠. 어, 잘할 수 있어. 한번 해보자. 되어질지 안 되어질지는 모르지만 할 수 있어. 그런데 이 할 수 있어는 그 할 수 있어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 오늘 그 약속을 듣는 하나님의 말씀 받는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느헤미야의 기도입니다. 한 주간 성취될 말씀으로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선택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또 한 주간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떻게 도대체 살아가야 될까요? 이번 주에도 북구에서 불이 났었고 오늘도 방금 막 문자에서 막 다시 불이 재발화되었다고 문자가 오더라고요. 누군가의 부주의나 실수로 불이 나기도 했을 거고요. 또는 뭐 자연 발화로 불이 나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불의 공통점이 있죠. 언제 어디서 일어날 줄 모른다는 겁니다. 요즘 시대적으로 많은 사건, 사고들이 계속 일어나 안타까움을 잦아내고 있죠. 그런데 이 많은 사건, 사고 가운데 오늘도 사람들이 사실은 답을 찾고 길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그 답을 찾아 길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이 사실은 발버둥 쳤는데 그걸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하냐? 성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걸 부러워하고 그걸 위해 살아갑니다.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성경에서만이 사람에게 찾아오는 저주와 재앙의 시작이 어딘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저주와 재앙 가운데서 사실은 절대 불가능한 상태 속에 우리는 매일매일 놓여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그냥 두시지 않고 은혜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된 자유가 허락된 것이죠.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요, 그냥 살아가는 것 같지만요, 그냥 살아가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겁내면서 살아갑니다. 하루하루 밥을 먹고 걸어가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 가치를 잘 모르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오늘은 사실 아무 겁 없이 밥도 먹고 걸어가고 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근데 세상 사람들은요, 뭘 하나를 해도 무당에게 묻고 나무에게 절하고 돌에게 절하고 이 사람한테 묻고 저 사람한테 묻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자유, 얼마나 능력이고 감사한 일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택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로 허락된 이 자유를 통해 우리의 선택 하나가 현장을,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의 선택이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아닌 내 생각과 또 내 경험, 내 기준을 의지하여 말하고 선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요, 하나님의 복음을 날마다 전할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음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자유와 선택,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능력이며 축복입니다. 오늘도 복음 없는 사람들은요, 당연하게 육신 중심으로, 세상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당연한 겁니다. 답이 없기 때문에 발버둥 쳐야 됩니다. 그 끝을 알지도 못한 채 이리저리로 헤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그 답으로 주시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매주 선포되는 강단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완전하고 완벽하게, 확실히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반드시 확인해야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참된 자유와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오늘 꼭 확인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본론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느헤미야의 회개와 기도를 확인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느헤미야의 회개입니다. 오늘 느헤미야서는요, 여러 가지 복잡한 이스라엘의 상황 가운데 쓰여졌습니다. 긴 세월 동안 포로로 생활하여 돌아온 사람들과 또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이스라엘에 남아서 살던 사람들, 또 이스라엘 땅으로 이주하여 정착한 이방인들이 거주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화와 또 사회적인 많은 혼란 가운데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씀을 따라 거룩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진 삶을 살고 있었는 것이 사실은 진짜 문제였던 거죠. 핑계는 많았습니다. 포로로 갔다 온 사람들, 또 남아있던 사람들, 이주하여 살아온 사람들, 사실 뭐가 맞겠습니까? 여러 가지 앙금도 있을 거고 많이 다퉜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서야 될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을 잃어버린 그때부터 모든 문제는 사실 시작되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기에 끊임없는 사실 문제와 사건들이 이스라엘 이 땅에 나타나고 있었죠. 이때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부르고 또 돌아오게 하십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요, 페르시아 왕궁 수산궁에 있던 느헤미야가요, 예루살렘이 큰 환난을 당하고 또 능욕을 받으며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이 불탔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듣고 울고 슬퍼하면서 하나님께 금식하여 기도하기를 시작하죠. 또 육 절 말씀을 통해 자기와 자기 가정의 죄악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지난날의 모든 죄에 대해 고백하는, 고백하는, 고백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특별히 이스라엘 자손의 죄로 말미암아 그 당시 예루살렘이, 예루살렘 성읍이 비참하고 황폐한 상태에 놓여 있음을 인정하죠. 그리고 오 절에 언급한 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반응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에 그때에는 이스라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언약을 놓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어땠을까요? 내 생각에 내 마음에 향하는 대로 옳은 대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사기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시편 백육 편 육 절에 우리가 우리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나님을 잊고요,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며 우상 숭배하는 일들을 반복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 삶에 흐르지 않으면요, 반드시 우리는 악을 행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뭐 나쁜 짓을 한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있지 못하면요, 우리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가진 이 복음 때문에 나의 모든 삶이 능력으로 행하여지고 있음을 자꾸 잊어버리죠. 오늘 느헤미야는 이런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놀라운 복음으로 말미암아 허락된 이 은혜들을 날마다 감사하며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음을 항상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왕이시고 목자이심을 날마다 고백해야 됩니다. 이스라엘과 교회사를 통해 우리는 이 일을 기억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흐르도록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도전하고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는 전쟁과 여러 가지 열강의 침략들 가운데 이 땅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전도자들이 이 땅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전도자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이 땅에 전달했고 하나님의 이 은혜로 말미암아 이 백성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순간부터 모든 축복이 시작됐는데, 지금도 이 사회학적으로요, 우리나라가 전쟁 그리고 또 속국되었던 나라가 빼앗겼잖아요. 이런 사례가 없거든요.
물리적으로 뭐 이렇다 저렇다 설명을 많이 하지만요, 설명이 안 돼요. 근데 설명이 딱 하나로 귀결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전파되어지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부터 이 나라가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거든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단 일 초라도 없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 은혜를 날마다 넘치도록 강단을 통해 그 강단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날마다 인도하심을 기억하시고 이 축복을 항상 나의 것으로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고 회개하고 기도하기 시작하죠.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에게 심판을 받아 고통을 겪고 있었을 때 모세가 여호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언약을 기억하도록 기도하시는 그 말씀을 가져와서 오늘 말하고 있죠. 하나님, 이 백성이 이렇게 범죄하였나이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셨던 언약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항상 뭘 주시냐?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는 자꾸 문제와 어려움만 바라봅니다. 찾아오는 많은 사건 일들만을 바라보죠. 그런데 항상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끊어지지 않도록 뭘 주셨냐? 말씀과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사실은 문제, 사건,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놓친 순간 그게 보였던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한다면 우리에게 놓인 많은 문제, 사건, 어려움에 뭐가 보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기 시작하겠죠. 모세가 홍해 앞에 섰을 때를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다 뭐라고 합니까? 다 죽게 됐다라고 하죠. 이러려고 데려왔냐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모세는 뭐라고 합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항상 무엇을 바라보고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말씀의 성취를 믿고 있습니까? 내 눈앞에 찾아오는 문제, 사건, 어려움 때문에 내 육신 세상에 묶여 있습니까?
그것이 틀렸다, 잘못됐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전도자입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문제 주시는 건 뭡니까? 이유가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느헤미야가 다시 한 번 더 회개하며 기도할 때 여호와께 간구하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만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치는 겁니다. 언약을 기억하라고. 우리의 포로된 상태, 불가능한 상태, 열강들의 강함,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언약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언약을 주셨습니까? 반드시 성취될, 모든 사람을 살릴 그리스도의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나를 살리고 회복해야 되는 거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도 이 모세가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놀라운 언약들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언약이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이미 성취되고 있습니다. 내 잘하고 못하고가 상관이 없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이 내게 이미 임하였고 그 말씀은 막을 수 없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고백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기억나지 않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느헤미야가 만약 우리가 포로 생활하고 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고 형통하게 하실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내 삶 가운데 또 우리 교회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어려움, 사건이 와 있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과 뜻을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냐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들을 통해 사람들이 살아나고 있습니까? 죽고 있습니까? 간단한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통해서 반드시 살리십니다. 우리의 모든 걸음이 복음 안에 있기에 살리는 축복을 회복시킬 수밖에 없는 걸음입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역사를 또 언약을 기억하는 축복들이 우리에게 반드시 회복되어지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느헤미야가 십일 절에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 자기를 관리로 세우시고 또 이 성벽을 재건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증거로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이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또 약속을 이루고 계심을 놓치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단 일 초도 남김없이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회복하고 또 어떻게 기도할 것인지는 답이 나와 있죠. 오늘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 가운데 있는 나를 발견하고 언약 앞에 나를 세우고 기도로서 모든 것을 도전하는 중요한 예배 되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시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언약이 끊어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어, 이제 그 중국에서 <clears throat> 제가 중국에 계신 분이랑 이렇게 아이들하고 또 어머니랑 다락방 이제, 이제 성경 공부를 하죠. 성경 공부를 하는데 이제 이 어머니가 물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이제 방학, 거기는 방학이 좀 길더라고요, 중국은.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 되게 고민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중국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한국에는 집이 없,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선택지가 있는데 한 군데는 가면 이제 막 아이들을 이제 강남이라고 하죠. 그 강남에서 계속 공부시키고 학원 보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 어떤 상황과 또 한 군데를 가면은 이제 거기는 예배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인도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들의 미래를 봤을 때 어, 지금 많은 부모들이 진짜 과열돼서 아이들을 공부시키고 진짜 이렇게 준비 안 하면 사실 미래가 안 보일 정도로 되게 치열한 게 보인다는 거죠. 중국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런데 본인은 아무리 기도해봐도 그게 맞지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언약 가운데서 이 하나님의 자녀를 키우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도받아야 되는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어디 있는지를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려고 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많은 선택을 할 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인도받는다고 하지만요, 너무나도 지극히 합리적이고 또 계산적으로 많은 것을 선택하고 또 행동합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계산적으로 선택하고 우리가 너무 옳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된 믿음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곳입니다. 우리가 조금 연약하고 부족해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다 회복된 한 사람 한 사람 한 지체이기 때문에요, 언약으로 한 사람을 바라보고 또 언약으로 모든 것을 행동하고 말하지 않으면 이 교회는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언약을 사실적으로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또 이것들을 실천할지를 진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단순히 이건 행동해야 된다, 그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섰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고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회복시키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 증거를 확실하게 붙잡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실 중요한 언약들이 보여지고 누려지는 예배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또 한 주간 동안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회개와 또 기도를 통해서 언약을 놓치고 우리의 생각과 기준을 따라갔을 때 일어나는 결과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확한 복음의 말씀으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배 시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생명을 회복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 나와 가정과 현장을 살리는 증거가 회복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